오늘은 코코네 집에서 아주 특별한 일이 벌어졌어요. 할머니 나미의 70번째 생신이었거든요. 하지만 코코에게 생일은 그저 맛있는 냄새가 나는 날일 뿐이었죠. 온 가족이 거실에 모여 앉았어요. 할머니의 생신 케이크가 식탁 위에 놓여 있었죠. 새하얀 생크림 위에 알록달록한 과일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었어요. 코코의 눈이 휘둥그레졌죠. 코코의 연한 갈색 털이 잔뜩 흥분한 듯 쭈뼛거렸어요. 가희는 할머니에게 직접 만든 생일 카드를 드리고 있었어요. 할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가희의 진심이 담긴 말에 할머니는 활짝 웃으셨어요. 코코가 조용히 엄마 숙이와 아빠 태기는 할머니의 건강을 기원하는 덕담을 나누고 있었어요. 저희 곁에 오래 계셔주세요. 그래, 내가 없으면 누가 우리 코코를 키워준다고. 할머니의 말에 온 가족이 웃음을 터뜨렸어요. 아, 가희의 비명소리가 온 집안을 뒤흔들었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요? 케이크 한 조각이 통째로 사라지고 케이크 주변에 하얀 생크림 발자국이 선명하게 찍혀 있었어요. 범인은 다름 아닌 코코였어요. 코코의 주둥이와 코끝에는 하얀 생크림이 잔뜩 묻어 있었고 코코는 너무 행복한 표정으로 혀를 낼름거리고 있었죠. 아빠 태기는 코코 하며 달려갔지만 코코는 이미 케이크 한 조각을 물고 쏜살같이 도망치고 있었어요. 할머니는 코코의 귀여운 모습에 어휴, 우리 강아지 배고팠구나. 엄마 숙이는 이게 무슨 생일이야 하면서도 코코가 남긴 생크림 자국을 보며 웃음을 참지 못했답니다. 가희는 사라진 케이크 조각에 울상을 지었지만 코코의 해맑은 표정을 보고는 정말 못 말리는 우리 코코. 할머니의 70번째 생신은 더욱 유쾌하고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게 되었답니다. 할머니는 웃으면서 생일 케이크 대신 코코의 웃음 폭탄을 선물 받았네. 이게 더 좋구먼 하고 말씀하셨어요.